네, 안녕하세요. 민이네 다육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국민다육 신상 영상으로 좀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요. 오늘은 국민다육이 무려 8종. 예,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9종이 되겠네요. 그 중에서 1,000원 다육이 8종이고 나머지 100봉은 2,000원입니다. 네, 제가 그래서 신상 영상을 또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는 패디핑크입니다. 패디핑크. 제가 이게 물건을 제가 이게 농장에 같이 갔었는데 아버님이랑 이게 처음에는 고스트인 줄 알았어요. 이게 고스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보니까 고스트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농장 이게 기르신 재배하는 이제 사장님께서 이 아이는 패디핑크라고 고스트랑 좀 유사한 아이인데 이 밑에는 이게 노란빛과 초록색으로 되어 있지만 위에는 이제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. 이 패디핑크가 신상품으로 들어왔고요. 1,000원입니다. 물론 택배는 3개 5,000원이에요. 제가 좀 연락을 많이 받으면서 저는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제가 매장 농장에 오실 땐 1,000원이고 택배는 3개 5,000원이야 제 유튜브에도 올려주시지만 이게 좀 약간 이제 착오를 좀 이제 느끼신 분들이 있어서 그런가 택배도 1,000원이라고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택배는 무조건 3개 5,000원입니다. 네, 그 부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남십자성 금입니다. 네, 보시면 선스타와 비슷한 입장을 하면서 위에 이제 금이 이제 생겼는데 이 남십자성 금도 합식하면 굉장히 멋스러워요. 예, 색깔도 이쁘고 또 이렇게 웃자라지 않는다는 선에서는 굉장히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. 이 남십자성 금도 오늘 두 번째 신상으로 나왔고요. 1,000원 다육입니다. 네, 세 번째 신상은 황녀입니다. 이게 또 다육 오래 키우신 매니아분들은 잘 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게 몰랐는데 예전부터 많이 유통됐던 아이인데 요즘에 좀 뜸하다가 다시 이제 유통되기 시작한 아이라고 하네요. 이게 다육 저희 세 번째 신상은 이게 황녀가 들어왔고요. 이제 끝에 윗부분에 이제 그 붉은색이나 이제 황색깔로 이게 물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황녀가 저희 민이네 다육이 세 번째 신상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, 네 번째 신상은 백모단입니다. 백모단. 네, 입장 환엽식으로 약간 또 깔끔하면서 아주 상당히 재배가 잘 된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로라나 플레르 블랑크와 또 모양이 비슷한 아이인데 참 이 아이들 로라, 플레르 블랑크, 이 백모단 구별하기 쉽지 않아요. 근데 백모단은 제가 봤을 때 입장이 좀 더 도톰한 것 같고요.
이 아이들이 색깔과 잎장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참 구별하는데 어려움이 있죠. 네, 네 번째 신상은 백모단이 들어왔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신상은 이것도 1,000원 금이에요. 백천무금입니다. 백천무금. 지금 1,000원인데, 아이고, 제가 이게 좀 잎장이 흔들리네요. 이 흔들리는 이유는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. 이게 성장을 해서 좀 이게 중대품을 보니까 관엽식물 느낌 나는 게 실내 인테리어를 아주 멋스럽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백천무금이 참 처음으로 들어왔는데 잎장이 굉장히 얇은 아이입니다. 잎장이. 그래서 이 다섯 번째 신상은 백천무금입니다. 오늘도 뭐 1,000원 신상에 1,000원 금이 두 가지나 있네요. 백천무금 이렇게 나왔고요. 네, 여섯 번째 신상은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캐시미어입니다. 1,000원인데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예. 그리고 제가 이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목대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 흑법사, 캐시미어 이런 아이들은 그 소품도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. 예. 그래서 이 캐시미어 참 재배가 잘 된 아이로 보여지고요. 얼굴 크기가 굉장히 커요. 이 1,000원 이 빨강색 포트를 다 뒤덮고 있어요. 보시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빨강색 포트가 보이질 않아요. 이 옆에 있는 이 백천무금 같은 경우 빨간색 포트 이게 원이 뚜렷하게 보이는데 이 캐시미어는 아예 덮고 있습니다. 우산처럼. 네, 이럴 정도로 사이즈가 좋고요. 이런 캐시미어가 1,000원 포트에도 등장을 했습니다. 네. 자, 일곱 번째 신상은 문가드니스예요. 문가드니스 지금 이렇지만은 잎장이 좀 더 노래지고 끝에 붉은 라인 타는 게 굉장히 이쁘죠. 문가드니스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저기 다육인데 문가드니스가 한동안 품절됐다가 한동안 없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오랜만에 또 들어왔습니다. 문가드니스가. 네, 그리고 여덟 번째 신상은 이 신상은 아니에요. 제가 2주 전에 처음 들어왔다가 이번에 또 들어왔는데 제가 이름을 몰라서 영상에 제가 촬영을 안 했어요. 저도 확실한 정보 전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. 여덟 번째 신상 렉스입니다. 렉스. 지금 제가 우리 민이네다육 오셔가지고 구매 많이 해가셨는데 제가 이름 몰라서 제가 이름은 다 하나씩 적어드리는데 이름 못 적어드린 분들이 꽤 많아요. 이 렉스는. 네, 제가 이름을 오늘 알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영상에 처음 오늘 소개를 했고요. 이 렉스가 여덟 번째 신상입니다. 키 너무 커요. 지금 보시면은 키가 이 압도적으로 큽니다. 1,000원 다육임에도 불구하고. 네, 이런 여덟 번째 1,000원 다육이 렉스가 들어왔습니다. 이 키에 1,000원이면은 굉장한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신상은 백봉입니다. 백봉은 제가 뭐 저희가 중대품도 있고 뭐 중품도 소품도 있는데 이번에는 백봉이 너무 이쁘게 들어왔고요. 핑크빛으로 나중에 멋지게 물이 들죠. 근데 이런 백봉이 1,000원 아니에요. 2,000원인데 너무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도 괜찮고요. 네, 이런 2,000원 백봉이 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바빠가지고 좀 부지런하게 신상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, 국민다육 총 9종이 이게 신상 영상이 또 촬영을 마쳤습니다. 내일부터 또 제가 보여드릴 아주 멋진 신상들이 많으니까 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좋고요. 또 영상 제가 올리는 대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